샬롬. 네, 무더위에 또 소나기에 날씨가 참으로 오락가락하는 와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리라 믿습니다. 앞뒤 좌우로 계신 성도님들께 이렇게 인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더욱더 성숙해지는 성도가 됩시다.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더욱더 성숙해지는 성도가 됩시다. 보통 우리는 세례, 세례가 아니라 성찬 때에 포도주를 이렇게 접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여기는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석회수가 너무나 많은 나머지 물을 그대로 먹을 수가 없어서 포도주와 맥주 같은 것들을 일부러 식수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포도주를 식수로 먹을 뿐만 아니라 이를 즐기는 사람들 가운데서는 여러 가지 와인들을 등급에 맞춰서 나누기도 하지요. 그 중에서도 유명한 것이 프랑스의 와인입니다. 그런데 이 프랑스의 와인 중에서도 극단적으로 갈리는 두 가지 종류의 와인이 있습니다. 하나는 보졸레 누보라고 하는 와인이 있고, 하나는 귀부 와인이라고 불리는 그런 와인이 있습니다. 보졸레 누보는 어떤 와인인가 하면 그 해에 처음으로 거둔, 말 그대로 처음 거둔 포도를 다 모아서 와인으로 만든 그런 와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을 때 이 와인을 두고 겉절이 와인이다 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지요. 그리고 귀부 와인이라고 하는 그 와인은 어떤 와인이냐면, 일반적으로 수확하는 그 포도의 철을 지나서 이 포도의 곰팡이가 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마지막 순간에 곰팡이가 얼마나 슬었는지를 확인하고 알알이 일일이 손으로 따서 만드는 그런 와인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보졸레 누보라는 와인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햇 와인이기 때문에 보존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딴 이후로 육 개월 이내에 마시지 않으면 그 와인이 식초로 변해버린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간단하고 또 싸고 무엇보다 신선한 와인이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쌓여 있어서 당신의 탁자에 가장 빨리 도착하는 와인이다라고 하는 마케팅이 잘 먹혔던 그런 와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귀부 와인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으로 알알이 수작업을 통해서 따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수고로운 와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귀부 와인이 될 수 있도록 포도에 드는 그 곰팡이가 딱 한 종류밖에 없는데, 이 곰팡이가 살기 위해서 특정한 기후, 특정한 날씨를 다 맞춰, 맞춰주고 습도도 굉장히 까다롭게 관리해야 되는 그런 조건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인의 가격은 굉장히 천정부지로 솟게 마련이지요. 보졸레 누보라는 와인은 그래서 우리나라의 편의점에서도 쉽게 살 수 있는 와인인 반면에 이 귀부 와인 중에서 그 중에서도 유명한 샤토 디켐이라는 그런 와인의 경우에는 경매에서 칠만 오천 유로에 팔린 적이 있습니다. 이 칠만 오천 유로라는 가격이 정확히 감이 안 오시죠? 한화로 환산하면 칠백오십 밀리리터 한 병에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우, 우리 카페 냉장고에 있는 그 우유 한 병 그만한 가격에 일억 오천만 원이 들었다는 얘기지요. 그런데 이 와인이라는 것이 참으로 극단적으로 예가 갈렸지만 이 보졸레 누보라는 와인은 잠깐 반짝 인기가 있다가 더 이상 이 와인이 그냥 그 처음에 햇 와인이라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구나, 그저 마케팅 때문에 우리가 홀려서 그 와인을 샀구나 라는 걸 깨달은 이후에는 인기가 굉장히 사그라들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부 와인, 우리가 아는 샤토 디켐이나 그런 와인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세계 와인 중에서도 가장 top class의 와인으로서 수고로움과 정성스러움이 들어간 최고의 와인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결국에는 포도주 그 자체에 대해서 정성을 담고 자기의 모든 노력을 쏟았던 것과 그리고 포도주를 팔기 위해서라는 그 목적에 매몰되어서 어떻게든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했던, 그리고 빠르게 자기의 영역을 확장하려고 했던 노력이 극명한 결과를 불러온 셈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었던 우리의 본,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서도 그 부분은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만나는 상황은 바울이 로마로 이감되기 이전에 배를 타고 나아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이렇게 항해가 위험하다고 하는 시기는 왜 그러냐면 금식절기가 지나서 지중해에서는 굉장히 광풍이 많이 불고 바람이 거칠게 일어나는 시절인데, 이 시절을 두고 선장과 선주가 굳이 우리가 바다로 나아가서 항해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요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여기에는 그때 당시의 배경이 들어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바울이 살던 로마 시대에서 로마는 밀을 주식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쌀을 주식으로 하는 것처럼 로마 전역에서는 밀을 주식으로 하는 음식들이 다양하게 소모되고 있었는데요. 로마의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던 나머지 이탈리아 안에서 생산되는 밀로는 로마 시민들의 식량을 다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이의 공급처로 찾았던 것이 바로 이집트입니다. 이집트에서 생산되는 수많은 밀들을 배를 통해서 로마로 싣고 와서 로마 시민들의 식량의 수요를 충족시켰던 것이었죠. 그래서 로마 정부는 배의 계약을 맺고 여러 대의 배를 계속해서 오가도록 하면서 밀을 정기적으로 공급하도록 했습니다. 얼마나 이 밀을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그때 당시에 실제로 로마 시민들을 위한 밀을 관리하는 직책이 따로 있을 정도였죠. 바울이 타려던 배는 바로 알렉산드리아에서 로마로 향하는 그 밀 운반선이었습니다. 로마 정부는 계약을 했고 정해진 기한까지 로마로 알렉산드리아에서 밀을 싣고 도착해야 되는 그런 일정이 묶여 있었죠. 그런데 알렉산드리아를 출발한 이 배가 생각만큼 원활하게 가지 않습니다. 바람을 잘못 만나서 그런지 크레타에 도착하기까지, 중간 기착지에 도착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일정을 소모해버렸습니다. 원하는 일정에 도착하지 못하자 선장과 선주는 당연히 다급해지죠. 그리고 로마에 빨리 도착해야 된다는 사정을 알고 있는 백부장 또한 마음이 조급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선장과 선주라고 그 사실을 모르진 않습니다. 바다가 당연히 거칠 수밖에 없고 이 시기에 나가는 항해는 당연히 위험을 수반한다. 바닷길에 잔뼈가 굵어 있는 선장과 선주 또한 이 사실을 모를 리는 없겠죠. 그런데 그들을 압박하고 있던 것은 로마에 자기들이 싣고 가는 밀을 어떻게든 제 시간에 내려야 한다라는 압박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깐의 위험을 감수하고 우리가 어떻게든 이 겨울을 날 수 있는 곳으로 가서 로마로 갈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단축해보자 라고 백부장에게 제안을 하게 되죠. 그리고 백부장도 자신이 보기에는 죄수로 있는 바울보다 바다에도 잔뼈가 굵어 보이는 선장과 선주의 말이 더 믿음직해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조금 더 위험을 감수하고 바-, 항구를 빠져나와서 다시 한번 다른 곳으로 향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바울은 이 시기에 마지막 선교 여행을 떠나고 있던 차였습니다. 일, 이, 삼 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소아시아와 많은 곳을 배를 타고 이미 돌아다닌 경험이 있는 사람이죠. 그렇다면 바울 또한 그 시기에 지중해가 어떤 날씨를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떤 때에 바다에 나가면 위험하고 어떤 때에 바다에 나가야 그럭저럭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는지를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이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금식 기간을 지났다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바다에 나갔을 때 우리의 목숨과 우리의 화물 모든 것이 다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경고할 수 있었던 것이었죠. 생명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선장과 선주 그리고 백부장은 로마에 어떻게든 도달해야 한다라는 목적에 매달려서 결국 그 위험을 감수하기로, 바울의 경고를 무시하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정이 그들에게는 치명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바다로 나가서 얼마 가지 않아서 크레타 섬을 지나던 때에 그 크레타 산에, 크레타 섬의 높은 산으로부터 불어오는 바람이 지중해에서 폭풍을 일으켰고 그 폭풍에 배가 휘말려 버립니다. 결국에는 어떻게든 일찍 로마로 그 밀을 운반해야겠다, 그리고 죄수들도 함께 운반해야겠다라는 그 목적은 이루지도 못하고 배 자체가 가라앉아 버릴 수 있는 그런 위험에 빠져버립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했었을 때 우리의 계획이 어그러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떻게든 그 목적에 다가가야 된다라고 생각해야 돼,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고 중간에 좌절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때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뜻을 품으셨다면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실 뿐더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고자 하는 그 위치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한 동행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가 세웠던 목표들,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면서 우리가 결심하고 아 우리가 이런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자라고 했던 것들이 좌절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뜻을 거절당하고 시험에 들었다라고 착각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사실 생각해보면 그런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에 어떻게든 이루어보려고 본질을 잃어버리고 우리의 방법대로 우리의 시간대로 어떻게든 해보고자 노력했던 것은 아닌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선장과 선주가 그리고 백부장이 로마를 향해서 가기 위해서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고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대로 나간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우리가 원하는 목적과 수단을, 수단 가리지 않고 그 목적을 위해서 원래 해야 되는 것들, 하나님의 뜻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지켜야 됐던 그 본질들을 잃어버리고 우리의 뜻대로 진행되려고 우리의 뜻대로 하고자 급하게 나아갔던 것은 아닌지 항상 되돌아보아야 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사실 열매를 맺는 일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열매를 올려드려야 된다라고 여러 차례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기뻐하신 열매는 온전히 익은 열매입니다. 급하게 서두르다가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을 빨리 이루어보겠다고 달려들었다가 설익은 열매를 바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께 드리지 않음만 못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뤄, 이뤄드리겠다고 달려들었다가 오히려 설익은 열매만 바치는 꼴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어떻게 기뻐 받으실까요? 하나님은 과정뿐, 과정을 중요시하는 분이시고 결과를 덤으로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결과를 완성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속에 그 과정 속에 참여하기를 바라시는 분이시지 결과를 우리가 알아서 만들기를 바라시는 분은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과정 가운데 들어가 있는 바울을 보시고 이렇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바울은 하나님의 사자를 통하여서 이 배가 파괴될지언정 우리가 죽을 일은 없겠다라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로마로 가는 일정이 어떻게 되었든지 도중에 풍랑을 만나 지금 당장은 우리가 모두 죽을 것만 같은 그런 위태로운 상황에 빠졌든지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서 계획하신 바가 있으니, 그리고 무엇보다 바울을 통하여서 그들과 함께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이들을 그에게 내어주셨다라고 말씀하셨으니 비록 배는 부서질지라도 그 사람들은 모두 살겠구나 하는 확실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당장 로마로 가는 길이 좌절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사람들 앞에 서서 당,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살려주실 것이다. 우리 주변에 보이는 것이 풍랑이고 파도고 당장 우리를 삼킬 것만 같은, 배가 좌초될 것만 같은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죽지 않고 모두 살아날 것이다 라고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좌절할 만한 상황은 언제든지 찾아옵니다. 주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엘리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언제나 좌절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 놀라운 회복의 자리는 바로 그곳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땅에 주저앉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다시, 우리를 다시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시고, 우리가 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싸매어 주시고 다시 한번 달려갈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좌절되었을 때 우리를 그냥 그 자리에 멈춰, 멈춰 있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일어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힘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여전히 우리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탈하지만 않는다면 비록 우리가 주저앉았을지라도, 비록 우리가 좌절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우리를 앞으로 내어 보내십니다. 우리가 비록 나무에서 떨어진 감람나무 가지처럼 되었을지언정, 돌감람나무 가지가 그렇게 되어서 떨어졌을지라도 성경에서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참 감람나무 뿌리에 접붙임을 받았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감람나무를 올리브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그 올리브 열매를 돌 감람나무라 할지라도, 땅에 떨어져 곧 죽, 죽을 것만 같은 그런 가지라 할지라도 다시 한번 맺어낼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자리에서 버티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 우리를 계획 가운데 세워주셨기에, 또한 그 계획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셨기에 우리가 그 열매를 맺을 수 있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풍랑 속에 있을지언정 그 자리에 버티고 서서 우리의 뿌리를 더욱더 깊이 내려야 합니다. 정확히 이야기해서는 접붙임을 받은 상태로 더욱더 가지, 더욱더 나무에 단단히 붙어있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렇게 나무에 붙어있을 때 그것은 경륜이 되고 원숙함이 됩니다. 자그마한 나뭇가지는 금방 바람에 꺾여지지만, 그러나 세월이 지나서 그 나뭇가지가 껍질을 더하고 나이테를 더하면 더할수록 가지 또한 두꺼워집니다. 우리가 오래된 나무를 쳐다보면 여러 갈래로 갈라지는 나무일수록 나무 몸에 가까워질수록 그 가지는 더욱더 두꺼워지게 되지요.
수없이 많은 바람과 풍파, 그 모든 것을 거쳐낸 나뭇가지일수록 더욱더 두꺼워지고 더욱더 단단하게 그 나무의 몸통에 달라붙게 있게 마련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나무 대신, 포도나무 대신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더욱더 단단히 붙어 있어서 더욱더 나이테를 쌓아가고 더욱더 원숙한, 원숙한 믿음을 쌓아가고 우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라는 그 나무에 더욱더 많은 가지가 접붙임이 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을 때, 또 우리가 성장하기를 바라셨을 때 바라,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온실 속의 화초로 우리가 당, 자라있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온실 속의 화초는 어떻지요? 밖에 내놓자마자 바로 죽어버립니다. 선물로 주어지는 그런 난들, 실내에 있으면은 그래도 온전히 살아있고 계속해서 닦아주고 자그마한 스프레이로 이렇게 관리해주면은 어느 정도 푸르름을 계속 유지하면서 아름답게 남아있지요. 그런데 그 난을 바깥에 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얼마 안 가서 그냥 시들어버립니다. 버틸 수가 없죠. 그런데 오히려 바깥에 아무렇게나 자라있는 잡초는 어떻습니까? 아무리 베어내고 베어내도 결국에는 군락을 이루어서 조금만 손을 놓아도 손을 댈 수 없을 만큼 강하게 퍼져 있지 않습니까? 나무도 마찬가지죠. 심어놓은 그 나무, 묘목을 심어놓으면 금방이라도 부러질 것처럼 위태위태하지만 계속해서 그 자리에 버티고 서 있으면서 뿌리를 단단히 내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성인 한 사람이 발로 차도 쉽게 넘어가지 않는 그런 나무로 자라는 건 순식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은 바로 나무의 모습입니다. 모든 세월을 지나고 나서라도 다른 사람들을 충분히 쉬게 해줄 수 있는, 또 열매를 내어줄 수 있는, 그리고 무엇보다 그 자리에 버티고 서서 하나님의 복음에 의지하여 뿌리내리고 자란 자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를 스스로 삶으로서 증거해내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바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세웠던 목표에 대해서 어떻게 다가가는가를 계속해서 고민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쌓아내실 나이테가 어떤 모습이 될지를, 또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이라는 믿음의 나무가 자라날지를 여러분은 항상 고민하셔야 됩니다. 매 순간 매 순간이 여러분이 자라나는 과정이고 또 믿음의 열매를 튀어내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어떻게든 열매를 일찍 튀어내 보겠다고, 어떻게든 나무를 빨리 키워내 보겠다고 제대로 정해져 있는 방법이 아니라 편법으로서 그 길을 닦기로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열매는 설익은 열매요, 또 튼튼하지 않은 빈약한 나무가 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단단한 나무가 되길 원하시지 속이 빈 나무가 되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속이 꽉 찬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지 물렁하고 금방이라도 물러서 땅에 떨어지면 썩어버릴 것만 같은 그런 열매를 원하진 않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드려야 될 수 있는 열매는 단단하게 알이 꽉 찬 그 열매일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나무에 우리가 뿌리를 붙이고 서서 진액을 빨아들이고 충분한 시간을 거쳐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모습대로 온전히 완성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열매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 좌절이 있더라도, 또 우리가 빠르게 가야 될 것 같지만 그 중에서 우리를 막는 그런 순간이 있을 것 같을지라도 그 가운데 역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바울이 마게도냐로 넘어가고자 했을 때, 바울이 아시아를 향해서 나아가고자 했을 때 그 과정이 좌절되고 마게도냐로 넘어갔던 것처럼, 그래서 마침내는 로마로 가서 유럽 전체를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물들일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좌절될지라도 긴 시선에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어떻게든 우리를 인도해내시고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결과물을 우리를 통해서 그려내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이 순간 바울의 배는 파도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부서지고 점점 더 가라앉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 가까이에서 바울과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목숨을 구할 수 있을 만한 섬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도 상하지 않은 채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선포하신 그대로 모두가 목숨을 구하는 역사가 일어날 섬이 바로 가까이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변이 풍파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한 발짝 앞으로 내디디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길 원합니다. 그래야 해서 우리가 비록 목표물을 향하여서 다가가는 것이 너무나 느릴지라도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려는 그 지점에 하나님과 함께 서 있을 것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동행하기를 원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